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사연 들으면서 출근하는 맛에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몇 년 전 한의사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했어요. 남자친구를 만난 건 소개도 아니었고 남자친구의 병원에서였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허약체질이기도 했고 병원도 자주 가는 편이었죠. 성인이 되어선 한의원을 자주 방문했는데 원래 다니던 병원이 없어지니 어디를 가야 하나 망설이고 있던 찰나 이웃집 아주머니가 동네에 새로운 병원이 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맥도 잘 짚어주시고 친절하다고 하시면서 적극 추천하셨고 그렇게 아주머니의 추천으로 그 한의원을 다니게 되었어요. 그곳엔 젊은 남자 원장님이 한 분 계셨는데 정말 침도 잘 놔주시고 체질에 맞게 약도 잘 지어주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저와 나이대도 비슷하고 갈 때마다 안부를 물어봐 주셔서 조금씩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도 저와 마음이 맞으셨는지 첫 데이트를 제안하시더군요. 그렇게 생각보다 빠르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당시 저는 직장에 경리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의사와 연애를 한다 하니 주변에선 모두 부러워하더라고요. 어머, 소라씨 너무 좋겠다. 남자 하나 잘 건졌네? 다들 칭찬인지 뭔지 모를 것들을 던져대며 저를 부러워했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말들이 크게 와닿진 않았습니다. 애초에 제가 이 사람을 좋아하게 된 것도 이 사람이 풍기던 따뜻한 분위기와 배려 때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나중에 연애를 하면서 알게 됐지만 집안 배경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버지, 어머니, 동생이 다 의사이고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한마디로 가족 모두가 의사 집안이었던 거였어요. 솔직히 좀 놀라긴 했어요. 말로만 들었지 의사 집안인 사람을 처음 만나보기도 했고 제가 그런 집안 사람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연애이든 결혼이든 집안이라는 게 최고로 중요한 요소는 아니라 생각했어요. 사람이 가장 귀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사람으로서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남자친구에게도 조금은, 아주 조금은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가족 얘기를 잘 꺼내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오래 사귀었기 때문에 가끔 저도 어머님께 작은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 챙겨주면 도통 받지도 않았어요.
오빠, 오빠네 부모님 이거 갖다 드릴래? 엄마가 시골에서 잣을 좀 보내주셨는데 많이 주셔서. 오빠네 어머님 저번에 잣 좋아한다고 하셨잖아. 아, 나중에, 나중에 줘. 집에 많아. 그래? 알겠어. 어쩔 수 없지 뭐. 부담스러우니 그럴 수 있겠다. 그러려니 하려 했지만 한 사건으로 의구심을 품게 되었어요. 남자친구가 병원에 나가지 못할 만큼 아팠던 날이 있었는데요. 그런 남자친구가 걱정이 되어 집에 찾아가 약봉지를 건네주고 나온 적이 있었어요. 본업이 의사이긴 하지만 일에 열중하느라 자기 몸은 잘 챙기지 않곤 했거든요. 그래서 대신 죽도 끓여주고 간호도 해주고 나왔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로 보이는 사람을 집 앞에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정장 스커트에 실크 스카프. 딱 봐도 부티가 나 보이는 옷을 입고 계셨어요. 혹시 엄마가 너한테 별 다른 말은 하지 않으셨지? 별다른 말 뭐? 안 하셨는데? 왜? 아니, 엄마가 네 얼굴을 알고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앞으로 우리 집 올 땐 꼭 먼저 연락해야 해. 불쑥 들어오지 말고. 우리 엄마랑 마주칠 수도 있으니까. 그때 내심 조금은 섭섭했던 것 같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마치 저를 부모님께 숨기려는 듯 보였죠. 하지만 전 이 남자를 사랑했고 그 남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걸 알았기에 하루빨리 함께 보내는 일상을 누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스쳐가듯 결혼에 대해 물었습니다. 오빠는 결혼 언제쯤 하고 싶어? 결혼? 아무래도 내년쯤이 좋지 않을까? 우리 모은 돈도 있고 우리 집에서 어느 정도 돈도 보태줄 테니까. 그래, 나도 좋아. 그럼 언제 한번 날 잡아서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조심스레 밥을 먹다가 스치듯 꺼내보았는데 남자친구의 반응이 의외로 나쁘지 않았어요. 당황한 기색을 보이긴 했지만 차차 결혼 준비를 해 나가자고 말하더라고요. 그렇게 서로의 부모님을 뵙게 되었어요. 저희 엄마는 남자친구가 의사라는 것보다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하니 무척이나 축복해 주셨고 기뻐해 주셨습니다. 딸이 시집을 가니 섭섭한 마음도 크셨을 테지만 그래도 남자친구를 꽤 마음에 들어 하시는 듯 했어요. 저 역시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좋아하시길 바랬죠.
예비 시어머니를 처음 뵙는 자리에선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도 구하고 인터넷에서 검색까지 해갔습니다. 뭘 사들고 가면 좋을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요즘 배즙을 즐겨 드신다고 하길래 남자친구와 함께 좋은 배즙 세트를 사갔죠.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 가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왜 이 사람이 절 소개시켜주지 않으려 했는지, 결혼 얘기를 꺼내려 하지 않았는지를요. 일단 예비 시부모님은 절 앞에 두고 한참 동안이나 말없이 위아래를 훑어보셨어요. 마치 부품 검수라도 하는 듯 말이죠. 그리고 우리 집안에 대해 들어서 알겠지만 모두 의사야 라는 말을 대뜸 하시더니 제게 학벌이며 집안이며 꼼꼼히 물어보기 시작하더라고요. 대학은 어디 정도 나왔지? 서울권은 갔겠지? 아니요, 어머니. 저는 대학을 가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 지방에서 살았고 고등학교까지만 졸업하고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뭐라고? 아가씨, 나는 의사 며느리 아니면 결혼시킬 생각이 없었어요. 최소한 변호사나 검사 이런 쪽 사자 직업 아니면 며느리감으론 거들떠 보지도 않고요. 잘 나가는 한의원 원장인 우리 형식이 정도면 솔직히 국회의원 딸을 만나도 시원찮은 판인데 아가씨는 고졸 출신이잖아. 세상에, 아직도 고졸 출신이 있단 말이야? 아니, 대체 부모님이 어떻게 자식을 고졸로 키울 생각을 한 거야? 아무리 집이 궁색하다 해도 그렇지. 요즘은 학자금 대출이니 뭐니 그런 것도 있다던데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전 제 선택으로 대학을 가지 않은 거예요. 꼭 대학을 가야 성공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고 빨리 사회 경험을 쌓고 싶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됐어요. 그래, 뭐 자기 소신이니 뭐니 좋은데 미안하지만 돌아가줘요. 오래 말했더니 좀 피곤하네. 차분하지만 제 눈을 바라보며 반대를 외치는 시어머니의 가시돋친 말에 저는 서러운 표정을 감출 수 없었죠. 남자친구가 당황스러워진 분위기를 수습하려 했지만 이미 저도 마음이 무척 상했던 터라 그냥 인사를 드리고 나와버렸어요. 저를 알아가기도 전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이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먼저 제 이야기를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원래부터 갈 생각이 없었어요. 공부는 잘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에 갈 성적도 되었고요. 전교 3, 4등은 놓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엄마와 아빠를 보면서 느낀 건 꼭 대학을 가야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다고 생각했기에 더욱 그 생각을 굳히며 서울로 왔죠. 물론 학벌이 짧았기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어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경리로 취직했지만 저는 제 인생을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잘 살아왔다고 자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 의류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쇼핑몰 쪽 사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사회 경험도 누구보다 많이 쌓으려 노력했고 다양한 경험들을 쌓으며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왔어요. 하지만 제가 의사가 아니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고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사람을 학벌이라는 한 잣대로 완전히 평가하려는 시부모님에게 너무 큰 실망을 느꼈어요. 오빠, 아무래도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결혼이라는 게 우리 두 사람만의 일은 아니잖아. 시부모님이 저렇게 나를 반대하시는데 결혼해서도 나를 며느리로 받아주실까 싶어. 미안해. 뭐? 안 돼. 결혼은 우리 둘만의 것이잖아. 부모님은 내가 어떻게든 설득할게. 제발 그런 말 마. 남자친구는 제 말에 펄쩍 뛰더군요. 하지만 저라고 포기하고 싶었겠나요? 아무리 그래도 3년. 그 3년이란 시간 동안 저와 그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고 신뢰하며 사랑을 쌓아온 사이였습니다. 그 누구보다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었고 그 사람에게도 제가 그런 존재였을 터였고요. 하지만 시부모님이란 벽이 생기자 정말 현실이 느껴진 기분이었어요. 이래서 파혼이란 얘기가 나오는구나 깨달았어요. 이 문제를 다른 친구들에게 말해 조언을 구해봐도 친구들의 대답은 한결같았어요. 시어머니가 벌써 그런다고? 지금도 그런데 결혼해서 널 쥐잡듯 잡을 게 뻔해. 시누이도 널 무시할 거고. 아니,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다 있냐? 소라야, 힘들겠지만 나는 이 결혼 안 했으면 싶어. 휴, 그래, 너희들 마음은 알겠어. 잘 생각해보고 결정할게. 제 절친한 친구들까지 결혼을 뜯어 말리니 생각이 굳건해졌고 동시에 슬픔도 밀려왔죠. 당연히 웨딩드레스 입고 양가 부모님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 소식을 부모님껜 또 어떻게 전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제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이웃 어르신들에게 전하며 기뻐하고 계실 게 분명했는데 말입니다. 엄마에게 전화를 해 결혼이 없던 일이 될 것 같다고 힘겹게 말을 꺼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입장을 정리하고 서로 헤어짐의 수순을 밟아 나가고 있던 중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엄마로부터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남자친구가 거기 내려가 있다고요. 가보니 남자친구는 엄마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더라고요. 모든 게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중간에서 처신을 잘했어야 했는데 제 태도가 어수룩했던 것 같아요. 한 번만 절 믿어주시면 부모님을 잘 설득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러지 말아요. 우리도 곤란해요. 지금 그쪽 집안에서 우리 딸 반대한다고 난린데 나라고 딸 가진 엄마 입장에서 어떻게 마음 편히 시집 보낼 수 있겠어요. 그냥 가줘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 따님 너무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도저히 포기할 수가 없어요. 남자친구는 저희 부모님을 찾아가 다시 저와 결혼하고 싶다며 한 번만 믿어달라고 말하는 중이었더군요. 저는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사실 집에 내려갈 때만 해도 남자친구에게 이제 그만하자고 설득하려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저를 위해 눈물까지 흘리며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또 흔들리더라고요. 정말로 이 사람은 여기에서 끝내지 않았고 부모님을 설득해 왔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뒤 시어머니로부터 절 따로 보고 싶다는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근무 시간에 부르는 바람에 헐레벌떡 일을 하다가 도중에 뛰어갔는데 네가 대체 어떻게 내 아들을 구워 삶았는지 모르겠다만 너와 결혼 못하면 내 아들이 죽겠다 하더구나. 그래서 허락해주는 거다. 대신 의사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왔으니 그에 맞는 품격을 갖춰야 한다. 하며 마지못해 허락하는 말투로 결혼을 허락했고 그에 맞는 품격을 갖춰와야 한다는 이상한 말들을 하더라고요. 당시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기에 일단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한 번씩 그 품격이란 단어가 생각이 나긴 했어요. 절 귀하게 키워오신 부모님이 반대를 하진 않을까 걱정했지만 부모님은 언제나 그랬듯 내 행복이 중요하니 제가 결정하라며 끝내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어쨌든 그렇게 시부모의 허락이 떨어지자 저와 남자친구는 드디어 예식장 장소도 잡고 드레스도 고르고 신혼집도 알아보며 결혼 준비를 시작할 수 있었어요. 마음 한편 찝찝함이 남아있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지만 이 사람과 함께할 수 있다는 기쁨이 더 컸고 시부모님이야 제가 잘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정도라 여겼고요.
그렇게 상견례 날이 다가왔어요. 떨렸지만 결혼 준비에 피할 수 없는 부분이었고 이왕 하게 되는 거 최대한 좋은 분위기에서 어른들을 모시고 싶었기에 상견례 장소를 선택할 때부터 많이 고민했죠. 무엇보다 시부모님을 배려했고요. 시부모님이 일단 양식을 별로 안 좋아하셨고 자기들은 한식이 좋다고 미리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해 정갈한 한정식집으로 예약했습니다. 하지만 엄마와 아빠 손을 잡고 들어간 상견례장은 기대와는 달리 서늘한 분위기로 진행되었어요. 바로 시어머니가 상상치 못한 예단비 얘기를 꺼낼 때부터였어요. 사돈, 저 말씀드려야 할 게 있는데요. 예단으로 2억 정도 생각하는데 어떠실까요? 저번에 보내주신 예단비 감사히 받긴 하겠다만 액수가 시원찮아서 이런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형편상 2억이 많게도 느껴지실 테지만 결국 의사 며느리 되는 거고 하니 그 정도 금액이 얼추 맞겠다 싶어 결정했어요. 아, 그리고 우리 딸이 이번에 차를 바꾸려 하는데 괜찮은 외제차로 바꾸고 싶어 합니다. 저희 딸 의견 받아들여 주셔서 마음에 드는 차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사돈댁 농사짓는 집안이고 그 형편 고려해서 결정한 금액이니 저희 쪽에서 요구하는 이 정도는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희 보고 2억을 해오라는 말씀이신가요? 시어머니의 말에 저희 엄마 아빠는 경악을 금치 못하시더라고요. 의사 집안에 시집간다고 당당하게 2억을 요구하고 시누이 외제차까지 해달라는 시어머니. 정말 이 정도면 도를 지나쳤다 싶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나서주길 바랬지만 남편이 되어야 할 그 사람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예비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만 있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저도 이성을 놓았고 말이 먼저 튀어나갔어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희 집에서 신혼집에도 반 이상은 하는데 예단도 잘 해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은 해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뭐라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예비 시어머니의 표정이 확 붉어지더라고요. 사실 저나 당시 남자친구나 오히려 예단이나 예물에 돈을 쓰기보단 새로 마련한 신혼집과 신혼여행에 더 돈을 들이고 싶어 했지만 저희 친정에서 예의에 어긋나면 안 된다며 적절한 정도의 예단비에 이불에 명품 가방과 옷들, 명품 그릇 등 여러 가지를 챙겨주셨어요. 그런데도 예단비 액수를 세어보는 당시 시어머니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았던 거죠.
정말로 2억이란 돈을 요구하고 시누이 외제차까지 그걸 또 기어이 상견례 자리에서 말씀하실 줄은 몰랐죠. 엄마까지 그건 단호하게 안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자 시어머니의 다음 말은 가관이었습니다. 아니, 고졸 출신 며느리 받아들여 줬으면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리 정도 집안에 시집오는 게 어디 쉬운 일인지 아세요? 정말 듣자 듣자 하니 상식도 염치도 없으신 것 같네요. 제 딴엔 정말 그쪽 따님 큰맘 먹고 받아들여 준 겁니다. 제 호의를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뭐라고요? 상식 염치요? 이봐요. 서로 아이들 혼인 축하하자고 모인 상견례 자리에서 예단비 얘기 꺼낸 당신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참나, 이런 식으로 사람 무시할 때부터 당신네들 다 비상식적이고 못돼 처먹은 인간들인지는 알았지만 세상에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이런 집안에 시집 보냈으면 제 평생 두고두고 후회할 뻔했네요. 후회라니요? 아니, 고절 며느리 받아줬으면 엎드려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고마운 줄을 모르고 어디서 목을 빳빳이 들고 이 옆편네가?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상견례장은 그야말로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생전 화낼 줄 모르시던 저희 엄마는 절 데리고 무슨 이런 경우 없는 짓이 다 있냐며 버럭 화를 내시곤 그 자리에서 나오셨어요. 그 자리에서 모욕을 주는 시어머니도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는 남자친구도 모두 원망스러웠죠. 특히 결혼을 소망했다 어쩐다 결혼 허락까지 받아냈지만 자기 부모님 앞에선 찍소리도 하지 못하고 제 편을 들어주지 않은 남자친구에겐 더더욱 실망감이 느껴졌어요. 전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흘러가 버린 시간과 잘못된 선택만을 후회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보다 더 화가 나신 건 저희 엄마였어요. 그 여자 연락처 얼른 줘. 엄마, 다 끝난 일이야. 됐어. 얼른 달라니까? 나도 이번만큼은 못 참아. 그 사람들 얼굴 보고 얘기할 것도 있으니 꼭 봐야겠다. 늘 차분하고 평온하던 엄마였지만 이번만큼은 참지 못하셨는지 제게 남자친구 어머니 연락처를 묻더라고요. 제가 엄마에게 결혼은 어차피 파토 났으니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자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할 말은 해야겠다며 의견을 굽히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다시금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돈은 준비해 오셨나요? 설마 돈 주고 무릎이라도 꿇으려고 만나시려 한 건가 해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상견례 때 태도가 영 마음에 안 들어서 파혼에 대한 제 생각은 변함없을 거예요. 돈이요? 이거나 보시죠. 이거나 보라며 저희 엄마가 건넨 서류에 모두가 경악을 하고 말았는데요. 바로 그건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집과 건물이었습니다. 사실 엄마가 제 명의로 이것들을 사두었는진 저도 모르고 있었죠. 따로 말씀을 안 해주시기도 했고 제가 결혼을 하면 깜짝 선물로 주시려 생각했다고 해요. 저희 엄마와 아빠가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다 하셨지만 그건 저희 엄마와 아빠가 땀으로 노력으로 일군 회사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엄마가 몸이 아프게 되면서 다른 분에게 경영을 맡기고 내려와 사신 거였고요. 엄마와 아빠는 대학을 나오시지 않으셨지만 본인만의 사업을 일구신 분들이에요. 저 역시 엄마와 생각이 동일했던지라 대학에 가지 않은 거였고 나중에 서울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후엔 부모님처럼 제 힘으로 사업을 시작해보려 했었고요. 부모님은 렌트카 사업을 하셔서 성공을 하셨지만 아까 말씀드렸듯 저는 평소 의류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쇼핑몰 쪽 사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전까진 경리이든 무엇이든 해서 사회 경험들을 쌓았고요. 다만 이런 제 가정에 대해 남자친구에게 말하지 않은 건 어차피 저희 부모님의 재산이 제 것이 아니기도 했고 부모님은 재산을 소수의 액수를 제외하곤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오셨기 때문에 굳이 말을 보태지 않은 거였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건물과 집을 공개하며 재산을 얼추 밝히자 남자친구 어머니의 표정은 그야말로 썩어 들어갔습니다. 사돈어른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그때 고절 며느리라고 한 건 나쁜 뜻이 있는 게 아니고요. 됐습니다. 저희 아이 대학 못 나왔지만 그 누구보다 강하고 현명하게 키웠습니다. 생각도 바른 아이고요. 오늘 이 자리 나온 건 당신 집안에서 제 딸을 받아주지 못하는 게 아니고 제가 제 딸을 당신 집안에 못 보낸다는 거 이 말씀 드리려 나온 겁니다. 아시겠어요? 가방끈 하나로 모든 걸 판단하려 했던 남자친구 어머니는 그렇게 저희 어머니 바지가랑이를 붙잡으셨네요. 그 태도는 비굴하기 그지 없었죠. 며칠 뒤에 전화가 오셔서는 다시 생각해봤는데 제가 경솔했어요. 왜 그런 무례를 저질렀는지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요. 죄송해요, 사돈. 우리 만나서 얘기할까요? 서로 안 좋은 감정도 풀고요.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마음 풀고 애들 생각해서라도 나와주세요, 사돈. 라고 말하는데 저희 엄마는 말없이 전화를 끊어버리셨어요.
그분은 그 후에도 질리도록 계속 전화를 하시는 바람에 저희 엄만 번호까지 바꿔야 했어요. 저는 그 후 파혼의 절차를 밟게 되었고 남자친구와는 깔끔하게 관계를 정리했어요. 남자친구도 할 말이 없었는지 이번엔 저를 더 붙잡지 않더군요. 파혼을 하고 나선 솔직히 외로움도 느껴지고 마음이 힘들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이면을 끝까지 다 보게 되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모아둔 돈으로 그 전부터 하고 싶었던 옷 사업을 하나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 덕에 많이 바빠지게 되었네요. 요즘도 일에 치여 바쁘게 살긴 하지만 아주 가끔씩 그 시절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가방끈 하나로 무시하고 상견례에서 대놓고 모욕을 주던 그 어머니가 생각이 나는데요. 당시 상처도 받고 많은 수치심도 느끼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교훈이 되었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저희 회사에서 인재를 뽑을 때 학벌과 스펙보다 다른 면을 많이 보게 되었으니까요. 사람의 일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 무엇보다 그걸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주변 분들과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